UFC 헤비급 챔피언 프란시스 은가누가 현재 유에프씨와 체결 중인 계약 하에서는 다음 시합을 유에프씨에서 뛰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은가누는 십사일 이에스피엔과 인터뷰에서 현 계약하에 계속 싸울 것이냐는 오카모토 기자의 질문에 단호하게 아니다 라고 답합니다. 아울러 은가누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. 난 더 이상 오십만 달러 또는 육십만 달러만 받기 위해 싸우지 않을 것이다. 개인적인 이유가 있어서 이 시합을 받았다. 이게 정녕 공정한지 여부에 상관없이 내가 계약상 시합을 다 끝냈다고 주장할 수 있게 확실히 하고 싶다. 만약 은가누가 타이틀전에서 시릴 가네에게 패한다면 그는 제한적인 에프에이가 됩니다. 이후 유에프씨와의 구십 일 독점 우선 협상 기간이 지나면 타 단체와 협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은가누가 가네에게 승리할 경우 자신의 계약에 포함된 챔피언 조항을 따르게 됩니다. 즉, 유에프씨와 세 경기 또는 일 년 계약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앞서 은가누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유에프씨와 여덟 경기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. 은가누의 입장은 새 계약이 없을 경우 다음 시합을 유에프씨에서 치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. 만약 유에프씨와 은가누가 이번 달 이십일 이전까지 새 계약에 합의하지 못한다면 은가누는 자유의 몸이 되어 구십 일 뒤 자신이 원하는 복싱판에 뛰어들 수도 있습니다. 은가누의 매니저 마르켈 마틴은 재계약과 관련해 유에프씨와 의견이 일치하지 않았지만 협상을 다시 이어나갈지는 데이나 화이트와 유에프씨가 결정할 문제라고 강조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All I want, all I want, me and you, and you. Been so long, oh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?